핑크퐁 곤충 스티커, 곤충 스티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펼치면 곤충들이 저는 좀 싫지만 무섭지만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 매미가 하나 없네요. 잃어버렸어요. 재민이가. <laughs> 매미 빼고 한번 붙여볼게요. 나뭇잎벌레, 나뭇잎벌레, 나뭇잎벌레는 어디다 붙여줄까요? 나뭇잎에 붙어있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나뭇잎벌레를 붙여볼게요. 자, 다음은 초록하늘소. 초록하늘소라는 곤충이에요. 초록하늘소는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자, 다음은 도롱이벌레. 도롱이벌레. 올빼미처럼 생겼는데 도롱이벌레래요. 도롱이벌레는 여기 나뭇가지에다 붙여줄게요. 잉, 파리, 파리. 파리는 어디다 붙여줄까? 파리 거미줄에 걸려라. 자, 다음은 나방. 나방, 나방도 잠자리채에 <laughs> 걸려라. 여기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사슴벌레. 사슴벌레, 사슴벌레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물장군. 물장군? 물에 사는 장군인가봐요. 물장군 여기 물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대벌레. 대벌레. 나뭇잎처럼 생긴 긴 벌레네요. 대벌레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장구애비. 장구애비. 장구애비도 물에 살 것 같네요. 장구애비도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누에. 누에. 누에는 여기다가 땅속에다 붙여줄게요. 게아제비. 게아제비란 아이인데 얘도 물에 살 것 같네요. 여기다 붙여줄게요. 물땡땡이. <laughs> 이름이 물땡땡이래요. 물땡땡이. 자, 얼마나 물이 좋으면 물땡땡일까요? 여기다 붙여줄게요. 얘는 물방개. 물방개. 물방개니까 얘도 물에 살겠죠? 물방개도 여기다 붙여줄게요. 장수풍뎅이 나가신다. 장수풍뎅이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거미. 거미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반딧불이. 반딧불이. 꼬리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반딧불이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무당벌레, ladybug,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무당벌레. 아닌가? 우리 무당 아니다. 무당벌레 우리 여기다 붙여주자. 꽃에서 꿀 먹어. 자, 다음은 방아깨비. 방아깨비라는 곤충이래요. 방아깨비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여치. 여치. 메뚜기 같이 생기는데 여치래요. 여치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사마귀. <laughs> 휙휙. 사마귀. 사마귀는 어디다 붙일까요? 여기다 붙여줄게요. 귀뚤귀뚤 귀뚜라미. 귀뚜라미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랄랄랄랄랄랄랄랄. 나비. 나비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슝슝슝 셩셩셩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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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자리. 잠자리는 여기 잠자리채 <laughs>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땅강아지. 땅강아지라는 곤충이래요. 땅강아지는 땅강아지니까 여기 흙 속에 살겠죠? 여기다 붙여줄게요. 쇠똥구리. 쇠똥구리. 똥을 굴리는 쇠똥구리. <laughs> 쇠똥구리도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메뚜기. 메뚜기. 메뚜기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먼지벌레래요. 먼지벌레. 먼지벌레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얘는 뭐야? 길앞잡이. 앞잡이래. <laughs> 길앞잡이라는 곤충이래요. 길앞잡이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비단벌레. 비단처럼 예쁜가? 비단벌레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자, 다음은 광대노린재. 광대노린재라는 곤충인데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무시무시한 바퀴벌레가 나왔네요. 헤헤헤헤. 바퀴벌레. 제일 구석탱이에다 붙여줄 거예요. 여기다 붙여줄게요.
공벌레, 공벌레. 건드리면 이렇게 공처럼 만대요. 이렇게 동그랗게 몸을 움츠린대요. 공벌레, 공벌레는 여기다 붙여줄게요. 개미, 열심히 일하는 개미. 부지런한 개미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정말로 보면은 엄청 징그러울 거예요. 지네. 지네, 지네도 땅속에다 여기다 붙여줄게요. 그리고 무당벌레 옷을 입은 핑퐁 여기다 붙여주고, 꿀벌 옷을 입은 핑퐁, 꿀벌 옷을 입은 핑크퐁은 여기다 붙여줄게요. 자, 핑크퐁 곤충 스티커 모두 붙여봤어요. 어린이 친구들은 곤충이 좋나요? <laughs> 재밌게 잘 갖고 놀으렴. 안녕.